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아, 진짜.
너가 늦은 거거든.
안녕하세요. 어, 나 뭐지, 나.
안녕하십니까, 부타티비입니다.
저 모자 쓴 스킨이에요, 또.
아, 아, 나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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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전에도 모자 쓴, 아, 전에 헤드폰 쓴.
아, 나, 아, 나, 나 뭐냐, 나 뭐냐고. 나 뭐지?
아, 너, 너, 너 카닌 아니야, 카닌?
이서연은 세신입니다.
아야, 너 이름 말하면 어떡해?
카니, 카니. 아, 아니, 안 말했어. 안녕하세요, 카니.
저는 장세건입니다.
너 카닌이지?
아, 아, 아,
야, 나 뭐,
야, 씨, 뭐하냐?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안녕하세요, 카닌입니다.
야, 나 노, 야, 나 녹화 중단했잖아.
뚱뚱한,
안녕하세요, 카닌. 아, 뭐 지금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카닌입니다.
뚱뚱한 카닌.
안 돼.
아, 뚱뚱한 거란다.
아, 나 인트로까지 엄청 힘들겠단 말이야, 지금까지.
아, 그래? 나 만들었는데, 요즘에.
쩌쩌, 전.
근데 요즘에, 어, 뭐야?
아, 진짜 얘 때문에.
아, 맞다.
아, 뭐.
크리에이티브지. 어, 맞는 소리가,
장세건은
아, 야, 조용히 해. 아,
맞는 소리가
못합니다.
진짜 그냥, 그냥 하라고.
방송에도 나올 것 같은데? 맞는 소리가 방송에 나올 것 같아.
뭔 상관이야.
야, 올리지 마.
왜, 왜? 왜?
야, 진짜 장세건 나.
왜 그래?
아, 그냥, 그냥 하라고.
아, 못 하겠다고!
이건 저희가 만든,
네가 한번, 야, 말을
아, 그럼
아, 진짜.
바꿀래, 그냥?
가던가.
야, 하지 말고 빨리 설명이나 해. 여긴 저희가 만든 맵입니다.
얼굴 맵입니다.
맞아요.
야, 이름 다 공개할래, 그냥?
아, 하지 마.
아니?
왜?
야, 어쩔 수 없이 공개해서 상관 상관없어. 아, 그냥 해. 뭐, 이름 가지고 그래, 계속.
어.
왜 공부를, 너 공부만 하나?
알겠다. 그냥 해라.
아니, 세건아, 너 공부만 하냐? 아,
야, 그냥 하라고. 계속 우리 얘기만 해.
야, 얘, 얘 진짜 못 지었다.
누구?
지는 진짜. 여기는, 여기는, 어, 미니의 집이고요.
<laughs> 미안해.
여기는 제, 제,
지는 더 못 지었으면서 무슨.
나?
자, 안 한다.
너 어딨어?
아,
여기 카닌 집에 들어가 봐야겠지? 고냥?
뭔가 내 차례.
야, 고냥이 언제 했어? 고양이 언제 했어?
뭐야?
고양이 어딨어?
거의 차가 되네.
여기, 여기 뭐였지? 그거, 그거, 헤, 헤, 헤이크, 어, 뭐야?
나중에 해야겠다.
네네.
나도
다른 애들 지금 나중에 안 돼요. 일단 저 먼저 찍을게요. 여기, 여기, 아, 그거 헤이크 어딨어?
응? 없었어?
헤이크 전에 있, 없, 있었지 않았어, 헤이크?
응, 있었어.
근데 어, 없었었어?
없었어.
아, 그래? 내가 지은, 내가 지은 집에 헤이크 했는데.
아, 나 스크립트 해야지, 나중에.
음.
계속 할래.
근데 왜 그래? 세, 그거, 뭐 부탁 뭐라고 했어?
뭐야, 렉 걸려.
사태. 어, 뭐야, 이거? 왜 내 거, 아니, 내 거 아닌데.
여기는 누구 집이었더라?
어.
어딨어?
아, 맞다. 여기는
어.
돈, 아,
그거, 해피님이었지?
빨리 빼.
뭐.
해피님 집이지?
왜? 왜?
근데 왜 해피야?
여기다 돌 좀 넣어놔야지.
그니까?
안녕?
그냥, 그냥 아는 영어가.
뭐야, 이거?
야, 너 근데 충격이야. 머리가 튀어나와 있어.
어디?
누구 거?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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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모자.
아, 여기는 조금 못생,
아니, 너 모자. 아니, 너 모자.
나?
못생, 어, 한 집입니다.
혼자 보래요.
이거 뭐야, 뒤에 있는 거?
주차장이야. 다 주차장으로 만들었어.
아, 나는 안 만들었는데.
아니야.
응. <laughs>
아니야. 다 주차장 아니야. 자존, 자존심, 자존심 상하는.
나, 나, 나도 만들어? 지금 만들까?
맘대로 해.
어, 나는,
우리 코코 신세.
어, 어, 한 마리가 갑자기 자랐어.
나 너 가야겠다, 좀 이따가.
죽여버려요.
아, 나 이제 왔는데. 아씨, 이놈들은 왜요?
아니, 너 뭐, 우리 거야.
아이.
쟤는 뭐야?
아, 욕 나올 뻔.
어, 아, 나는 뭐 지을까? 나는,
몰라요. 제가 어떻게 합니까?
하지마, 극혐이야.
예.
아, 티엔티.
저기.
아, 내일 티엔티 모드 해야겠다. 티엔티 모드.
아, 얘네들이 이상해. 또 애기나.
아, 뭐하지?
앉아.
여기다 뭐 짓지?
그냥 앉아.
야, 자자.
오, 싫어요.
어둡다.
자기 싫어요. 왜 자요?
아, 진짜. 음.
나 방송 다시 시작할게.
자, 어, 그래.
넹.
나, 나, 난, 난 주차장 만들게, 나도.
어, 저는요, 자동차 좀 운전하고 올게.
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
어,
아, 근데 겉몸애들이.
응.
네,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난,
안녕하세요.
이게 아마도, 아, 이거, 아, 알겠어.
카닌입니다. 오늘, 아, 야, 나 좀 소개 좀 하자. 안녕하세요, 카닌입니다. 오늘은, 뭐냐?
전 먼저 방송 찍고 있었어요.
맞아요. 오늘은 이, 이 우리 얼굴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여기는,
무슨, 할 거 하세요? 저는 이거 할 테니까.
기운이 너무 없다, 갑자기.
저 자동차 운전할래요!
헐.
발길.
아, 여기는, 어, 몰라. 여기도, 어, 여긴데, 아, 누구 집이?
발광석.
아, 미니네 집입니다. 미니네 집.
전 아까 다 소개해드렸어.
상자에 뭐 있을까요? 없네.
나 상자에 아무것도 안 넣었어.
없을까요? 여기 제 집이에요.
자기 집은 제일 크죠.
너 전에 소개 안 했어? 그거?
안 했어요. 첫 방이에요.
와, 나 올라갈래.
어?
누가 우리 집에 쳐들어오네.
저, 저, 저,
H.
어, 뭐야, 뭐야, 뭐야.
뭔가 H가 아닌 것 같아.
뭐임?
저, 꽝.
혼자 뭐 하세요, 근데?
저 지금 주차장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요? 제가 구경하러 갈게.
이게 뭐야, 얘네 집은?
이거 그, 그거 아니에요? 헬기 놓는 거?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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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만들래, 나. 나 헬기 만들래.
야, 헬기다, 헬기, 야, 헬기다.
나 헬기 만들래.
헬기다! 야, 헬기 에이치다, 멍.
우와! <laughs> 야, 헬기 아니?
저 헬기 착륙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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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니야, 미니야.
재밌다.
왜?
넌 헬기 만들어라. 우리 다 같이 타게.
헐.
그런데. 좀 넓, 크게 만들어라.
아, 왜?
우리도 사게. <laughs> 헬기 구경 좀 하자.
그래.
나 다음에 스크립트 하나 껴서 해야겠다.
뭐 헬기 만들기 스크립트가 있어?
헬기 스크립트.
있어?
아, 있어.
아, 있어, 있어. 근데 안 해. 따라따.
나 해보진 않았는데 있어.
따라다.
있긴 있는데 안 되던데?
난 아예, 아예 깔진 않아봤어.
꼬냥이, 꼬냥이네.
모두 이게 뭔지 아십니까?
저는요.
이건 바로 프레디입니다.
저는 카니.
프레디.
나 프레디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
전 카니, 카니 집에 쳐들어가겠습니다.
어, 무서운 거야.
그래?
이건 프레디입니다, 여러분.
십구 세 이상이야?
프레 아니야, 그딴 거 아니야.
안돼, 코코야, 너 죽어버려.
무서운 건입니다. 완전 본입니다.
헐.
어, 슬러시 먹고 싶다.
아, 어두워, 너무, 너무 어두워.
음. 아, 너무 어둡습니다.
아, 나도 양말 빨 거야.
야간 투시.
아, 근데 햇빛 비쳐서 더 안 보여, 무슨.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 너무 햇빛 많이 비쳐.
다시 들어갈래?
오, 오!
아, 누구 들어왔다. 뭐야.
에잉. 이상한 사람 들어왔네.
야, 저기 들어갈래?
아, 이상한 사람 들어왔다가 나갔어.
아따, 내. 어, 뭐야? 부타가 네 명이나 있어.
아, 렉 걸려.
맞다, 네 명이나 있어.
부타 네 명 되다.
밖에서 뭐냐? 약간 미친 것 같아.
야, 우리 안에 들어가서 하자. 너무 어둡다. 콜?
나 지금 이거 만들어야 돼.
들어가면
일단 들어가서 하자.
점점 가면 핫스팟 기능이 없.
일단 이거 만들면서 해야지. 아, 저 나도 해야.
잘했어요.
다시 다시
네.
까먹지 마.
시작했어요.
이거. 아, 뛰어왔다.
우리가 뭘 누굴 할 뺄까 생각 중.
야, 멀리서 보니까 진짜 우리 내, 야, 우리 셋이, 야, 우리 정세건이
야, 우리 야 우리 일단 와봐 나한테.
나 지금 못 가.
뽀갤래?
알겠어.
바빠.
야, 그럼 우리 경미 주차장 한번 가보자. 너도 와.
정민이. 아, 경민이.
집.
당, 당신은 부타를 빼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저는 빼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
그러면 그 대신 그 다른 멤버를 추가해도 되겠습니까?
오, 감사합니다.
네.
찬성하십니까?
근데 누구 할 거야?
파란 크래퍼요.
아, 파란 크리퍼.
아니 아니 파랑그리버 아니에요 아직.
파란 크리퍼로 할지도 모르잖아.
하, 아직 몰라요. 이거 파랑그리버 아니에요 아직.
비켜보세요.
아, 네.
바뀔 수도 있어요.
아, 네.
찬성하나요, 해피님은?
네! 당연하죠. 전,
저는 그냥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구타가 진짜 싫습니다.
그럼 쾅쾅.
구타. 구타? <laughs> 왜 계속 애들 구타래?
야, 그럼 쾅쾅쾅. 그럼 모두 부타를. 어, 그럼 이거 어떡하죠?
구타실 분?
<laughs> 야, 부타 워터박은 어떡하죠?
일단 정확히 정해질.
아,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니니까.
어. 뭐 용둥이가
나 그러면 좀
용둥이. 아, 용둥이 하지 마.
찬성을 할 수도 있고.
기분 나빠 나도.
알겠어.
용재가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인데.
미안.
저희 집 쳐들어오면
용둥이가 입에 붙었어.
아, 진짜. 미치.
그냥 입에 붙었다고 해야 거야?
용이라고 해 그럼.
아, 용.
용아. 아, 이상하다.
아, 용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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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불러라.
<laughs> 용.
상관없어. 그냥 이름 용재라고 해. 내
용재가.
괜찮아요.
베프 용재.
이름은 유지해.
아, 용재 조금 그래도 세간이 보란다.
맞아요. 제 세건이보다는 훨씬 낫죠.
근데 갑자기 세건이가 오면 어떡하지?
에이, 설마 오겠어?
<laughs> 졌다.
설마가 사람 잡는다.
그러게 말이야.
어, 여기 뭐야?
호, 호랑이 말하는데 호랑이 올 수도.
우와, 꼬냥이 정말 보였다.
모두 이게 다시 보입니까? 이건 백 퍼센트 프레디입니다.
저희 <laughs>
이건 프레디라고 합니다. 프레디란 프레디의 피자 가게로 앱이 있는데 프레디가 피자 가게를 하는 겁니다.
아니,
보니 등등 그런 게 나옵니다.
아, 그거.
아주 무섭습니다.
그게 뭐냐?
그거 진짜 무서워.
아, 그래?
저도 얘들 때문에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언니 때문에 알게 됐어요.
나, 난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그거 아주
나
잠깐 일,
무서워. 야, 야, 나도 고양이 하나
외동이라 가지고.
야 잠깐 일시정지 했어.
키울래. 나 고양이, 냥이.
편집풀하지. 이제 하지 마.
야, 고, 야, 냥이 하지 마. 내가 고냥인데 너가 왜 냥이해.
아니, 그러면 이제 냥이?
어.
대냥이.
안녕, 대냥랑 돼지냥이. 고냥아.
야, 너 맞을 수도 있어.
안 맞아?
아, 맞다. 고매모 안 때리지.
내가 누군, 내가 누군데?
내가 이 맵 만든 사람이야.
맵 삭제하면 어떡해?
됐다, 그냥이 만들었음.
어?
맵 삭제, 맵 삭제 안 할 거지?
맵 삭제하면
나 전에 부탁하고 랩해하고 했던 맵 터트렸는데 다.
이거 이거 얼마나 힘들게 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힘들게 만드는데.
어, 재밌어.
애들 다 같이 모이는 날이 있을까 근데?
그거 우리 비와이더블유 채널 할 때 그때는 다 모일 때만 하는 거야.
멤버들?
알겠지? 내, 내 계정이니까. <laughs> 우와, 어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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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된양이? 어, 야, 이거 헬기야?
헬기 만들고 있어.
우와, 잘 만든다. 야, 근데 헬기 헬리콥터 그거 어떻게
어디요?
근데 여기 옆에 못하겠다 옆에.
만들어? 그러게. 헬기가 배 됐네.
하지 마 그냥.
헬기가 배 됐네.
아니야, 그냥 나가는 거 아니야.
뭐야 아직까지 만들지도 않았다.
제발, 나 제발 좀.
어?
야, 대냥이 너 너무.
어? 아, 야, 육 분이야 벌써.
난 십 분이야. 지금까지 일 편.